일단 여기 이쪽을 이렇게 빼서 이쪽 보면은 여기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걸 뺍니다. 빼면 이렇게 빠지게 되고, 지금 일로 보셨을 때 여기가 지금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요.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거를 양쪽을 힘을 해서 이쪽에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빼면은 네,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이게 이렇게 빠지게 되고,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이쪽 안쪽 이게 필터 뚜껑이에요. 요거를 이렇게 양쪽을 통해서 이렇게 빼면은 됩니다. 이렇게 빼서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이 필터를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뺍니다. 이렇게 빼면은 전에 쓰던 필터가 이렇게 생겼는데, 네, 들어온 거 보이시죠? 지금 이게 순정 필터고요. 이번에 새로 구매한 게 활성탄 필터예요. 이 필터를 보시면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뜯어서 생겨서 요거를 이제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게끔 해서 하면은 네, 끝이 납니다. 다시 거꾸로 조립을 해주시면 돼요. 조립은 다시 이렇게 이쪽에 이렇게 끼고 이쪽에 이렇게 조립을 하면은 고정이 되고요. 이렇게 네, 고정됐죠. 그리고 이쪽을 이제 아까는 밖으로, 이번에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힘을 좀 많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네, 고정이 됐죠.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고리 걸어주시면 네, 끝이 납니다. 네, 이상으로 에어컨 필터 교체하는 영상이었고요. 앞으로 또 와이퍼 이제 재생 리필 교체 등 다양한 영상으로 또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